온앤오프한테 크루아상 한 입만 주세요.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오.
잠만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아.
음악 주세요.
One, two, three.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안녕, 나는 살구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살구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자꾸야 네가 없으니까 더 외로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이 귀엽다.
살구야.
아이 귀여워요.
살 거야.
아이 그냥 좀, 좀 아이 귀여워요.
나는 수박이야.
잘하시네요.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와 귀여워. 왜 여기에서
안녕, 나는 살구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살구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자꾸야 네가 없으니까
아, 깊은 한숨을.
외로워. 나.
아, 효진 씨는 약간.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얌얌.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화음 있는 거야?
아잉 포동포동한 내 배짤. 힝. 이제부터 네 거야.